오늘 같은 이런 그 원숭이 날은 우리의 그 손끝에서 또 발끝에서 그 돈복이 크게 그 만들어집니다. 돈복 창출 수단이 그 다양한 날이기도 하고요. 주로 그 재주라든지 재능, 또 우리의 그 잠재된 끼의 그 두각에서 더 크게 그런 것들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. 흙이 가득 품고 있는 그 금전운 그리고 재물운은 귀한 그 돈복의 매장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무한하게 이렇게 매장된 그 재물을 우리 것으로 또 채굴하는 그런 기술적이고 또 기능적인 그런 면이 강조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또 창의적인 그런 역량, 또 창의적인 그런 발상에서 돈복의 그 양과 질이 크게 그 좌우되기도 합니다. 우리의 그 생각을 최대한 그 수평적으로 또 폭넓게 또 이런 날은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원숭이 날은 그 재수 있는 그 날이니만큼 또 이날 그 로또 구매 시에는 행운의 그 방위인 그 서쪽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또 이런 날은 행운이 또 크게 터지게 됩니다. 구슬이 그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런 말에 그 딱 어울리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. 이런 날은 무엇보다도 그 실행력이 중요합니다. 그 행동으로 옮겨질 때 우리가 그 품고 있는 그 좋은 구상과 뜻이 또 보배로 그 꿰어질 수 있다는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. 열심히 그 기울인 노력이 헛수고로 그 마무리가 된다면 그때 그 우리는 힘이 그 크게 빠질 것입니다. 그런데 다행스럽게 이런 그 오행 환경에서는 그 수고가 그 반드시 의미 있는 그런 결실로 우리 앞에 또 이끌어진다는 것입니다. 외부에서 그 도움을 주듯이 그런 그 귀인의 덕까지 크게 그 미치는 날이라 그렇다는 것입니다. 하늘이 그 우리를 돕는 날이기도 합니다. 여기에 그 만족하지 않고 우리는 그 더 한 발 진취적으로 또 금전운을 크게 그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날 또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또 최대한 그 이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무신일 복덕 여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멋진 그 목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